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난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우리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이십 페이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 말씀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 일 절을 보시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사도 바울이 강론하며 권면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초대 교부 중에 유명한 어거스틴이 쓴 하나님의 도성이란 책을 보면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 어거스틴은 영원한 두 나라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고 다른 하나는 세상 나라다라는 것이죠. 아마 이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나라 한 나라밖에 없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만은, 예, 그 하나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또 있다 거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 어, 특별히 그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달리 죄가 없고 온전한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지금 죄가 많고 망가져 있고 불완전한 이 나라를 살아가죠. 이 땅에서 우리는 불의를 경험하고, 예, 그리고 모든 고통과 고난을 경험을 합니다만은 그런 나라가 있고, 예, 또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어, 죄가 없고 온전한 그런 나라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나라는 이 땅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땅은 완전한 적이 없으니까 앞으로도 완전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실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 회당에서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강론하고 권면한 거는 이 세상 나라에서 잘 되는 어떤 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 대해서 이 유대인들에게 회당에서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그 어거스틴은 창세기 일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라고 할 때 이것을 그 두 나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빛은 하나님의 나라, 어둠은 세상 나라. 예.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께서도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거하게 될 영원한 세상적인 나라다. 거기는 온전하지 않고 죄가 가득하고 여전히 고통이 영원한 그런 나라라는 것이죠. 예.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도 오늘 구 절 말씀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았다. 그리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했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믿지 못하고 거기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도 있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나라만이 전부고 이 나라에서 더 잘 사는 법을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바울이 오늘 이 도를 비방하는 유대인들을 떠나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란노 서원은 헬라인 그리스도인들이 철학을 또 수사학을 강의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로 점점 초점이 옮겨지는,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었는데 그곳을 떠나서 어, 두란노 서원에서 예, 이 년 동안, 이제 십 절 보시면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예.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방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의 어, 그 복음이 전해져 갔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아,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모든 자들이 부활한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들어가게 되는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을 말한다. 근데 어, 이제 어거스틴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얘기를 했지만 음, 루터나 칼빈은 거기에 좀 더 보완을 해서 그 나라가 이 교회에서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다. 이미 시작이 되었다. 그리고 뭐 이제는 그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 나라에 들어가고 완성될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의 나라 가운데 교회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그 어둠의 나라가 있고 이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온전하지는 못하지만 어, 하나님 나라의 그 의와 희락과 그것들 맛볼 수는 있다는 것이죠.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실천을 하고, 그래서 세상과 교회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그 법이라는 것과 어떤 무력이 작동하지 않으면, 그 체계가 없다면 무법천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지만 교회에는 그런 법과 제도가 없습니다. 뭐 교회에서 어떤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움직이지도 않고 그저 사랑의 말씀의 권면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인들 가운데 있, 있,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시작된 나라가 어, 주님의 날에는, 심판의 날에는 반드시 완성이 되어서 이제 우리의 이 죄된 몸을 다 벗고 온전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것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어, 강론하고 권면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죄를 대신해서 어, 구속을 이루신 목적 역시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 값을 치르시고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신 이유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결국 하시려고 하신 게 뭐냐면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고, 예, 그래서 이미 시작한 이 교회에서 맛볼 뿐만 아니라 장차 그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소유하고 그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는 것, 그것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강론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가 살펴봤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받아야 할 것이다 라는 것. 즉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의 삶 속에 혹여라도 이 땅에서 불완전한 이 세상 나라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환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버티고 견뎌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가 그만큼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얻은 것이 맞냐, 잃는 것이 맞냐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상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초대교회 성도들만 보더라도 잃어버린 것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죠. 어떤 사도는, 야고보 사도 같은 경우는 어, 순교하기도 하고 또 많은 재산을 어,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보면 우리의 그 재산을 더 잃어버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헌금을 통해서. 또 우리는 우리의 명예를 또 잃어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시간을 봉사를 하기 때문에. 또 우리는 많은 힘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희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나는 많은 것을 잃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죠. 세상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은 분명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오기 어렵겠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관점에서 보면은 예수님 믿고 우리가 얻은 것이 훨씬 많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미 소유하고 얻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한다라는 것은 이제 그 나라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될 놀라운 은혜와 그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사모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잃었다는 생각을 가지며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이거 하지 못했고, 내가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이런 걸 얻지 못했고, 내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갖지 못했다라는 이런 마음을 갖지 않는 거라는 거죠. 세상 나라의 관점입니다. 세상 나라의 마음, 그것에서 비교하는 것이죠. 그리고 솔직히 세상 나라에서 비교하면은 잃어버린 게 많습니다. 예. 얻지 못한 게, 갖지 못한 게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것, 그것은 얻었다는 관점에서 그 어디 곳이나 하나님 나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나라가 이제 올 때까지 바라고 소망하며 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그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믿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고 반드시 도래할 그 나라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것이다. 예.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목숨을 잃으면, 그 목숨을 잃어버리면 무엇이 그에게 유익하겠느냐. 이 목숨이라는 게 영혼, 예, 푸시케라는 단어를 쓰는데 우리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얻었습니다. 세상 나라를 얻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얻지 못했습니다. 무엇이 유익할까요? 예. 세상 나라를 다 잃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얻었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유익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 무엇이 더 중요한가? 예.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다리가 한쪽 뭐 이렇게 병이 들어서 그만 자르지 않으면 이제 생명이 위험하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아, 다리 그 귀한 걸 어떻게 자릅니까? 하지 않죠. 뭐가 중요하니까? 생명이 더 중요하니까 다리를 잘라냅니다. 마찬가지예요. 예, 세상 나라가 아무리 소중해도 하나님 나라가 훨씬 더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우리가 얻고 싶은 걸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손발이 범죄하면 찍어내버리라. 차라리 두 발과 두 손을 다 잘라내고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것을 가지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예, 우리가 지금 무엇을 얻고 위해서, 얻기 위해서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 우리가 잘 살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 두란노 서원에서 두 해 동안 가르쳤던 것이 바로 그러한 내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라고 말이죠. 예. 예, 세상에서 계속 사도들은 많은 것을 헌신하고 희생하기 때문에 잃게 되었습니다. 뭐 사도들이 사도를 하면서 재산이 많아진 것도 아니고 그들이 건강이 더 좋아진 것도 아닙니다. 많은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많은 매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의 건강은 약해졌고 때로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이제 그들은 감옥에서 죽어야만 했고 세상에서 얻은 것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 믿고 무엇을 더 얻었다, 내가 예수님 믿고 이 세상에서 나, 나아졌다고 할 만한 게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갈수록 더 낡아지고 후피하는 것 같이 보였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렇게 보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나의 속은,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동일하게 이 말을 그 신국론에서 관점에서 볼 때에 이 겉사람은 이 세상 나라다.
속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 나라다. 그래서 결국 이 겉사람은 낡아지고 없어지고 후패하게 될 것이다. 많은 우리가 다 그것을 잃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우리 안에서 왕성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모든 환난과 고난을 견뎌낼 수 있었던 그것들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사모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삶 속에 혹여라도 억울한 마음들, 내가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것 같다라는 마음들이 찾아오고 내가 도대체 얻은 게 무엇인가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예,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 제가 이제 사십 대 이제 중반을 넘어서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예. 어찌 보면 저와 같은 나이대에 어, 다른 직업을 갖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잘 나간 사람들은 중견 기업 아니면 대기업의 임원이나 또 때로는 이제 세상 속에서 많은 성공을 하는, 그래서 더 좋은 아파트를 가지고 더 좋은 차를 타고 더 많은 명예를 누리면서 살아갈 사람들도 충분히 있을 겁니다. 한 사십 대 중반 되면 이제 사회에서 그런 자리를 잡아가겠죠. 예. 그런데 비해서 세상 나라의 관점을 볼 때에 비교를 해보면 목사로서 그런 많은 수고를 했지만 뭐 세상 나라 관점으로서는 봤을 때는 어, 더 좋은 아파트, 더 좋은 자동차, 더 많은 재산, 더 많은 것을 얻지 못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예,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예, 얻은 것이 훨씬 더 많고 이제 어, 주님께 주어지는 놀라운 생명의 면류관이 우리가 내, 저에게도 있기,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동일하게 우리가 비교를 할 때 아, 내, 나, 내 나이에 누구는 이랬더라, 누구는 저랬더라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했던 것은 세상에서 무엇을 얻고자 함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오히려 우리가 겉사람은 후패하더라도 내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빛나리라. 예, 지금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옳게 인도하기 위해서 희생하고 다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하기 위해서 애썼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얻어지는 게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가 가는 곳마다 자기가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다 낡아지고 후피하는 것 같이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회당에서는 쫓겨나더라도 다시 두란노 서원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또 전하니까 그 사람들이 듣고 돌아오게 되는 바로 이 일에 힘썼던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단지 사도에게만 관련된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서 어떠한 신분으로 어떠한 우리 성격으로 우리가 살아가든지 간에, 우리가 어떤 형태로 살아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여 별과 같이 빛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에게 아무 공로 없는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 압니다. 주님, 이 나라가 우리 가운데 점차 도래하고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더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에 대한 소망과 사모함으로 이 땅의 모든 주님을 위한 고난과 환난들을 감사함으로 견뎌내고 끝까지 인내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